자, 오늘 금요일 아침 말씀 전도서 10장 3절부터 7절까지 소리 맞춰 읽습니다. 시작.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아멘. 네. 자, 어저께도 이 우매한 자의 모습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앞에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3절부터 우매한 자는 어떤 모습을 나타내느냐, 그 특징이 3절에 나온 것처럼 잘못된 언어 생활, 이 언어 생활에서 나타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해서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자기의 부족함을 말한다는 것은 새번역에는 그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생각 없이 자기의 어리석음을 누구에게나 드러낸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무의식 중에 자기가 어리석다는 것을 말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들어보면 알거든요. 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지혜로운 사람이냐, 어리석은 사람이냐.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참 언어 생활이 중요하죠. 참 중요합니다. 특별히 이 잠언서 말씀에 보면 18장 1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죽고 사는 것이 말에 달려있다. 혀의 권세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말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릴 수도 있고. 우리 속담이 아주 좋은 속담이잖아요. 말로 뭐를 갚아요? 천냥빚을 갚는다. 말만 잘하면. 또 야고보서 1장 19절에 보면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해라. 한 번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신중하게 그렇게 말하라.
그러니까 항상 조심. 우리가 돌다리를 두드리면서 건너가라, 그런 심정으로 가라 하는 표현을 할 때 신중을 기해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말을 참 조심해야 돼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우리 그 권사님이 벌써 오래됐어요. 제가 처음 수지에 개척을 했을 때, 이 권사님 말이 얼마나 말펀치가 세신지 그냥 말을 하면 그냥 아주 직통으로 그냥 막 얘기를 하시는 그런 권사님이더라고요. 다른 교회 나가시는 분인데, 근데 또 열심히 또 나오셔서 예배도 참석하시고 그랬는데, 제가 그때도 똑같이 이 말에 대한 설교를, 언어에 대한 설교를 하다가, 우리 전부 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해주세요. 그리고 자기 입을 다 하고 우리 입을 이렇게 좀 가리면서 말 조심합시다. 이렇게 한번 내 입을 이렇게 두들기면서 말 조심합시다. 이렇게 한번 하자고 그랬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다가 <laughs> 우리 강 권사님하고 저하고 딱 눈이 이렇게 아이 컨택 된 것처럼, 그걸 하필이면 그 권사님을 보고 내가 이렇게 했네. <laughs> 그래, 그 다음부터 이 권사님 안 나오시더라고. 한 1년, 2년 정도 안 나왔어요. 그 다음에 안 나와. 그래 나중에 다시 또 나오셔서, 이분이 오늘 화통한 분이니까, 목사님 내가 그때 얼마나 내가 시험 들었는지 아세요? <laughs> 왜 나를 보고 말 조심하라고 입술을 때리면서 말 조심하라 그랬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때 권사님이랑 이렇게 눈이 마주친 거지 내가. 어? 거기 다 많은 분들이 계셨는데, 또 그랬으면 이해하시라고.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이러면서 나중에 다 풀었지만은 이제 그런, 그래서 이 언어에 대한 말씀만 전할 때는 꼭 그 권사님 생각이 나요. 그 뒤에도 기도 제목 있으시면, 이쪽 기흥 이쪽으로 이사 저희가 이전하고 난 다음에도 찾아도 오시고 기도 제목도 나누시고 나중에 관계가 좋아졌지만, 그렇습니다. 이 참 언어 생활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 너무너무 많은 부분들을 좌우하거든요. 사실 보면은 <clears throat> 제일 가깝고 제일 사랑하면서도 제일 상처를 많이 받는 대상이 누군지 아시죠? 누구예요? 어? 가족이에요, 가족. 부모님. 제1차가 부모님, 2차가 형제들. 가족들에게서 제일 사랑을 많이 받고 제일 사랑하면서도 상처를 제일 많이 받는 대상이 그것이 통계로 나와 있어요. 왜 그러냐? 말 때문에 그렇죠. 말 한마디가 딱 비수가 꽂혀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말로 인해서 언어 생활을 잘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영광 가리는 없도록 우리가 항상 힘써야 되는 것이 지혜자의 모습이다. 우매한 자의 모습이 절대 돼서는 안 되겠다. 오늘도 언어 생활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4절에 가서 보면은 우리 4절 읽어볼게요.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이것은 감정이 화를 절제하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제 경계하는, 그러니까 우둔한 자는, 우매한 자는 감정 조절을 잘 못한다. 화를 잘 참지 못한다. 4절 말씀을 조금 더 쉽게 새번역으로 읽어드리면, 통치자가 너에게 화를 낼 때에 너는 네 자리를 뜨지 말아라. 침착하면 큰 잘못을 막을 수 있다. 그러니까 뭐냐면 다른 사람이 화를 내면 똑같이 화로 대응하지 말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권력 있고 힘 있는 사람이 화를 낼 때 그걸 못 참아서 튀어나갔어요. 그러면 그 화를 참지 못한 그 행동 때문에 더 큰 화를 입는 거예요. 그 사람이 화를 냈다 어쨌다 이걸 떠나서. 그래서 이 잠언서에서도 또 이 감정, 화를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죠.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리는 자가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이렇게 잠언서에서 16장에서 그렇게 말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오늘 이 부분도 대단히 언어 생활도 중요하고 이 부분에서도 실질적으로 감정을 잘 다스리고 화를 잘 다스리는, 한 번 더 참아야 돼. 한번 저를 다 따라서 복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아야 합니다. <laughs> 옛말에 보면 제가 이 얘기하면 참아야 하느니라. <laughs> 뭐 이제 이 단어가 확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참아야 돼. 한 번 더 내가 참아야 돼. 아, 이건 못 참겠다. 그거 한 번 참아야 돼. 그걸 참아야 되는데, 아, 저도 이게 생긴 거는 이렇게 누글누글하게 생겼는데, 이게 성격 중에 못된 성격 하나가 이게 다혈질이에요. 굉장히 다혈질 성격. 젊을 땐 더 했어요. 지금도 뭐 더 젊지만 <laughs> 혈기왕성할 때는 이게 다혈질. 사실 이 다혈질 성격 갖고 있는 사람들이 뒤끝은 하나도 없거든요. 그냥 그때 화를 확 내면 그걸로 끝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때 화를 못 참고 확 낼 때 상대방들이 상처를 입을 수도 있고 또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격을 다스리기 위해서 저도 무진 애를 썼는데도 요즘에서 조금 많이 좋아진 것 같긴 해요. 막 예전에 비하면 한 100% 이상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그래도 그 기질이 아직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성향일수록 더 참아야 돼요. 더 참아야 돼요. 어떤 분들은 보면 평생 화를 안 내는 분이 있더라고. 어떤 분은 화를 안 내요. 그냥 참 그런 분들은 참 대단한. 근데 이제 성향적으로도 그럴 수 있거든요. 못 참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신앙생활의 덕목 중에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고 수요일도 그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인내하는 것, 예? 인내할 줄 아는 것. 인내하지 못하고 참지 못하면 믿음도 못 지켜요. 결국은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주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의 여정은 참고 인내하면서 가야 되잖아요. 인내하지 못하면 어떻게 믿음을 지킵니까? 유혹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싸워 이기는 것도 결국은 인내함이 있어야 돼요. 오늘 그런 마음과 능력이 우리에게 부족하기 때문에 화가 날수록, 분노가 일어날수록 우리는 주님 앞에 도움을 요청해야 되죠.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참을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참다 보면 어느 순간에 주님이 새롭게 바꿔주시거든요. 우리 마음도 바꿔주시고 상황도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6절로 좀 내려가 볼게요. 6절. 자, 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예.
어리석은 사람을 높은 자리에 앉히고 존귀한 사람을 낮은 자리에 앉힌다. 요게 무슨 의미일까 이게? 우리가 6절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부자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정직하게 돈을 벌어야 되는 그런 사람, 인격적인 사람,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을 이제 성경에서는 참된 부자이고 그리고 그것이 참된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인데, 만약에 그렇게 하지 못하면 그 자신도 아무리 돈이 많고 높은 지위를 갖고 있다 할지라도 마음이 편할 수가 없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만약에 그런 양심과 정직함을 갖고 있지 않을수록 오히려 더욱 세상적인 수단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가리려고 더 높은 지위, 더 많은 것을 탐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이 바로 우매자의 모습이죠. 그게 바로 우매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자기 분수를 좀 알아야 되고, 성경에도 아주 좋은 단어가 있어요. 자족하라고 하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는 마음으로 살아야지, 우리의 마음속에 생활 속에서 상처 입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뭔지 아세요? 비교예요, 비교. 그 사람들이 그 행복의 척도를 보면은 아주 문화적인 혜택을 받지 못하는 이런 원주민들, 낙후된 생활 속에 살아가는, 밀림 안에 살아가는, 어떤 섬에 살아가는 이런 원주민들, 이런 사람들이 행복 척도가 굉장히 높대요. 근데 가서 보면 이건 마치 뭐 우리가 문화인들이, 문명인들이 볼 땐 짐승처럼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저들이 행복하냐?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행복하냐? 그거는 이유는 하나예요. 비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비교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늘 어렸을 때부터 경쟁 속에 남과 비교하는, 얼굴 생김새도, 어? 모든 것들이 다 비교. 요즘에는 TV에 나오는 젊은 사람들은 TV에 나오는 어떤 그런, 예? 마치 만들어 놓은 AI 같은 존재들 아니겠습니까? 탤런트들, 뭐 나오는 배역 이런 모습들은 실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와 자꾸 비교해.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저렇게 되고 싶다. 그러다 보니까 행복하지 못하고 늘 불만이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내용들 스스로 자족하면서 겸손함으로 매일매일 감사하는 모습 속에서 또 말과 생각과 감정을 다스리는 가운데 참된 지혜와 그리고 참된 행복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오늘도 그런 마음을 통해서 또 그런 삶을 통해서 오늘도 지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참된 믿음으로 말씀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빛된 빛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너무나도 우리의 모습 속에 우매자의 모습이 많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바꾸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어리석은 자의 모습으로 굳어지지 아니하고 주님 말씀 의지하며 빛 대신 주님 따라가는 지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여셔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에게 상달되어지고 또 응답으로 나타나며 우리의 심령에는 하늘이 주시는 참된 샬롬 평강의 은총이 넘쳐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